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래곤볼과 팽이를 할 겁니다. 그러면 바로 팽이 소개를 들어가겠죠. 1라운드는 갤럭시 제우스 대
지크.
갤럭시 제우스입니다. 그럼 바로 해볼까요?
지크! Go! 다 같은 동일한 소드를 쓸 거고요.
맞아요. 아니죠. 동일한 건 아니야. 색깔이 달라.
색깔만 달라요. 파워는 똑같.
그럼 바로 해볼까요? 3, 2, 1, go!
3,
갤럭시 제우스의 승리! 총
2대0.
2대 0 버스로 끝내버렸습니다.
아니, 원래 지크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지크가 유리한데?
Ready, 3, 2, 1, go!
예! 역시 지크가 무게 때문에.
지크가 갤럭시 제우스를 한 방에 날려버렸다. 그래서 2대 1.
지크가 무게 때문에 그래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나 어택으로 왔어. Ready, set, 3, 2, 1, go!
3, 2, 1, go! 아, 이거 실패 슛.
실패슛. 신대 버스 났네요. 뭐죠 이거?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3, 2,
Ready, set, 3, 2, 1, go!
아, 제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면 집니다.
스태미너를 줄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
제발, 제발, 버스 끝내, 버스 끝내.
충분히 이 정도면 이긴 거 아닌가요?
아.
총 3대 1로 갤럭시 제우스의 승리!
갤럭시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은 일본판 크로노스
블루 크라이스 사탄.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이번만 크로노스가 엄청 세죠.
그리고 전 스태미너 모드고요. Ready, set, 3, 2, 1, go!
내가 이긴다.
아니, 제가 이깁니다.
완전 팽팽합니다.
과연 누가 이기나요?
아!
First finish! First finish로 알타크로노스의 2대 0!
아, 팽팽하게 하면 안 되는데.
와, 팽팽하게 하면 이겨버리네, 완전. Ready, set, 3, 2, 1, go! Over finish.
실패 슛. 오버피니시인가요?
아, 실패입니다. 잘못 말했다. 와, 근데 한 방에 버스트 버리네요.
아니, 진짜 크로노스가 역시 강력합니다. 일본판이. 3, 2.
Ready, set, 3, 2, 1, go!
잘한다?
중앙 차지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지금 알타코로스.
아, <laughs> 제가 선물해주긴 하는데.
드래곤볼님이 엄청 친해가지고 선물 줬어요. 아직도 감사해요, 드래곤볼님.
<laughs> 버스 날 뻔했어.
그래서 자, 스핀 피니시로 총 3대 0으로 승리.
그 베이 하나만 더 뽑을까요? 아쉬운데.
아쉬운데 팽이 하나 더 뽑죠.
오케이. 나도 까팔
저는 그대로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바로 갤럭시 제우스. 바로 가볼까요? Ready, ready, set, 3, 2, 1, go!
아! 갤럭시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갤럭시가 가팔키리 레드를 박살낸 버스트낸 결과로 2대 0!
아, 갤럭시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대박인데요?
3, 2, 1, go!
Ready, set.
아, 이러면 제가 불리합니다. 왜 이래요?
날았는데 디스크를 맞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니, 잠깐만요.
아까
갤럭시 제우스가 버스트난 결과로 가팔키리 레드의 승리!
2대2. 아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계속 디스크만 맞았는데 제가 졌어요.
이렇게.
대박이네요.
대박.
아, 이번에 이긴 사람이
3, 2, 1, go. 아, 이거는 실패.
실패. 근데 제가 over finish가 됐어요. Ready, set, 3, 2, 1, go.
제발 깜빡이.
제발! 제발! 불리하죠, 이러면!
안돼.
근데 계속 피하고 있는 건 스태미너 줄이기? 안 돼, 칼리부트, 안 돼!
아!
스핀 피니시로 갤럭시 제우스의 승리!
카페끼리 패배.
그럼 여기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빠바밤!